Used intercom, told them stay put, but they want to come down in basement anyways. I cannot allow. My kin are not right in head like I am. They attack you on sight. Ghouls too.
지금 두 가지 세력이 한 건물에 있는 거네, 그쵸?
They crazy. Ghoul friends have to wait until you find what Antler brought us to get.
죽일까? 안틀러가 저기는.
Cut it out, human.
알았어. 도울까 죽일까? 양다리 걸칠까? 도와주지 뭐. 넌 뼈 쪼가리, 아, 정신 차리게 할까? 뼈 쪼가리한테 명령을 받고 있다고?
You did it now! Antler's horn stabbing! Antler mad!
자, 오케이. 어? 왜 안 뜨지? 이거 버그인가? 왜 0%야? 아,
You touched Antler! Now you die!
됐다. 지금이다. 아, 권총으로 하는 게 더 낫겠는데, 이거? 아, 데미지가 안 나와. 어우. 오케이, 나왔다. 큰일 났다, 나. 이거 달리는 것도 없고, 피하는 것도 없고, AP 빨리 채우고. 아, 자, 피 채우고. 피가 찼는데? 아니구나. 스팀팩이 거의 다 썼네. 아! 오케이. TGM이 뭐예요? 저 지금 서 있는데? 앉아있나? 아, 앉아있구나. 어우. 오우. 어딨지? 어딨지? Good. 무적이요? 아, 그래요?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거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치명타 공격! 잘했어! AP 좀 모으고. 와, 이거 진짜 힘들다. 자동 타겟이 안 되니까. 오케이. 이거라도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한 몇 번만 더 쏘면 죽을 것 같은데, 쟤. 아, 참, 스팀팩. 다 썼어, 이제. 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잠깐만, 총알이 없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돌아가기. 어딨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뭐지? 한 발만 더, 한 발만 더. 한 두 발 더 쏴야 되나? 야야야. 어우, 장전 정말 힘들다. 아, 어딨어? 안 보여. 안 보여. 됐다. 아, 됐다. 아. 와, 힘드네. 데이비인의 키. 와. 그러니까 힘들게 이겼네요. 되게 쉬운 몬스터 같은데. 그다음에 또 아, 무거워서. 아, 뭘 버려야 하나요? 의복은 필요. 이거 버민트 라이플 별로 안 좋은데. DPS 16밖에 안 나오고. 뭐 하나 버릴까? 투창 필요 없겠죠? 무게 많이 나가는데, 투창이. 예. 노박으로 돌아가면 그 unique 아이템, unique 총 사야죠. 마체테, 범퍼 스위트, 단발 shotgun. 뭘 버려야 돼? 의복은 버릴 거 없고. 아, 케이크 같은 거 먹으면 피 차잖아, 그쵸? 아닌가? 물 먹어도 되고. 누카콜라 먹을까? 220원이나 해? 이거 팔아야지, 그럼. 이거 먹자. 뭘 버리냐? 버릴 거, 버릴 거. 이런 거 버리고. 체스판 같은 거 버리자. 쭉 비싸네. 재떨이 버리고, 먹을 좀 버리고.
탄피 버려야죠. 탄피. 아니에요. 저 초회차예요, 초회차. <clears throat> 아니네. 또 다리미 버리자. 가죽 벨트. 이거 달러 이거 필요하겠죠? 표시등. 감지. 무게 많이 나가는 걸 빨리 버려야 돼. 전도체? 일단 대충 가서 아까 거기를 다시 가야 되는데, 그쵸? 가다가 또 나이트킨 만나면 나만 고생하는 거 아니야? 활성화. 계단 활성화 같은데. 아! 네, 아, 더 내려가는 거네. 올라가야 되지 않나요? 올라가야 되지 않나요? 아니네. 나이트킨 다 제거 안 했네. 일단 올라가요. 일단 올라갑시다. 나이트킨을 다 제거하라는데 아직 완료가 안 떴어요. 안 보이는 애들 찾아서 다 죽여야 되나? 아, 그래요? 근데 둘 중에 하나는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이트킨 도와주면 위에 있는 애들이랑 또 싸워야 되는 거 아닌가? 공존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가능한 거였나? 아, 나가는 건데 여기. 다시 내려갑시다. 아, 둘 다 도울 수 있어요? 아, 아까 걔 되게 불쌍했는데 정신병 있어서 해골을 숭배하지 않나. 오케이. 아, 얘네들 하나씩 다 제거해야 되는구나. 아, 이거. 아, 오케이.
얘는 왜 투명한 게 안 없어지지? 어휴, 체력이 없다. 큰일 났다. 많이 죽겠네 이거. 소모품. 스팀팩 이제 마지막인데 이거.
You're mine.
안 보이잖아. 안 보이잖아. 딜이 너무 안 나와요? <clears throat> 그냥 가서 무기를 다시 구해올까 이거? 이번에 죽으면? 아, 버그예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보스 잡았을 때는 한 대 맞으니까 풀리더라고. 얘는 안 풀리잖아. 문제가 있는 거죠. 어떡하지? 무기 데미지가 너무 안 나오는데. 아, 예, 어서오세요. 어떡하지 이거? 지금 스팀팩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총알도 탄약도 지금 10mm가 좋은 건데 9mm나 이상한 거밖에 없어. 어떡하지? 불본 왜 망했어요? 랩콘 전시관. 닙톤 다시 가자. 여기 다시 랩콘 전시관으로 순간이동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무기 삽시다. 어? 뭐야, 이 지역에선 빠른 여행할 수 없대. 아니 왜? 아, 폴아웃 시리즈의 뉴베가스라는 게임이에요. 아, 나가야 돼요? 아, 밖으로 아, 건물 아, 오케이. 밖으로 어떻게 나가지? 밖으로 나가려면 어떻게 나가야 하나? <laughs> 아, 잠깐만. 밖으로 어떻게 나가야 하나? 아, 길 찾는 게 더 힘들어. 맵 보면서. 여기서 직진하면 되겠다.
아, 뭐야. 총알이 있네. 여기서 우회전해서 막혀있고, 아, 여긴 아니고. 아, 이런 거 힘들어. 1층. 여기가 1층이겠죠? 여기 랩콘 연구실. 그러면 여기서 왼쪽으로 가서, 오케이. 이쪽으로 가야겠죠? 그리고 왼쪽으로. 그럼 여기가 나가는 문인가? 아이, 아니네. 여긴 계단일 테고. 어? 아니네? 쭉 직진하면 되겠네. 그쵸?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좀 이따 또 어떻게 길 찾아오지? 여기 처음에 왔던 곳이잖아. 여기다. 됐다. <laughs> 와. 아, 힘들어. 여기서 닙턴 가서 공룡, 여기 맞나? 아, 노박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노박에서 사는 거잖아. 아, 닙튼이 아니라 노박을 가야 되잖아. 그쵸? 여기서 아이템을 살 수 있다고 하는데 어디 있지? 공룡 여기서 아, 이게, 아, 여기가 상점이구나. 아이, 훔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끌려고 했는데. 훔치려면 좀 좋은 걸 훔치던가. 이런 거. 금전출납기 이런 거 훔치던가. 아, 밤이라 자는 중이에요?
God damn it.
안녕.
Don't sneak up on me like that. What do you want? I think... Wait.
오케이.
Not unless you... I need to... Yeah.
뭐야? 얘는 그냥 망 보는 애 같은데? 자물쇠 뚫고 대건을 훔치셈. 여기? 아, 영입하라고? 아, 그래. 갈 때 제 영입해서 가죠. 오, 이거 뭐야? 기념품이야? 아. 뭔지 모르겠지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좋은 건 없어 보이네. 무슨 로켓 기념품만 있어. 아니, 로켓 기념품만 있어, 왜? 오른쪽에 대건, 두 번째 칸, 오른쪽 두 번째 칸. 아, 이거! 아, 대건. 오케이. 오, 좋아. 닫기. 자, 나가서. 일단 그 총을 한번 봅시다. 아이템. 무기. 아, 대건. Unique. 오, DPS 73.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이거 총알이 어떤 거 쓰는 거지? 5.56mm. 오케이. 자, 제 영입하러 갑시다. 영입하고,
Hey. You. You wandered into town recently, right?
그렇지.
I need someone I can trust.
Yes.
You're a stranger.
그렇지.
That's a start.
내가 뭘 하기를 바라는 거야?
I want you to find something out for me. I don't know if there's anything to find, but I need someone to try.
그러니까 뭘 도와주면,
My wife was taken from our home by Legion slavers one night while I was on watch.
아, 아내를 찾아오면 이제 영입하는 거구나.
They knew when to come and what route to take, and they only took Carla. Someone set it up. I don't know who. My wife's dead.
어?
I want the son of a bitch who sold her.
아내는 죽었구나.
찾고 나서 어떻게 할까?
Bring him out in front of the nest here while I'm on duty. I work nights. I'll give you my NCR beret to put on. It'll be our signal so I know you're standing with him. And I'll take care of the rest. I need to do this myself.
오케이. 그럼 그 사람을 찾아서 밤에 베레모를 쓰고 이 근처에 오면 얘가 죽인다라는 거죠? 아.
Good. I'll make it worth your while.
아이고! <laughs> 야, 베레모 벗으니까.
And one more thing. We shouldn't speak again. Not until it's over.
일 끝나기 전까지 말 걸면 안 되네.
No one in town knows that I know what happened to my wife. Best they never know, or the Legion will be after me next.
<laughs> 깜짝 놀랐어. 이만.
Yeah.
자, 갑시다. 밤에. 자, 퀘스트를 내 아기를 위해 선택이네. 딩키 더 다이노소어 앞에 누군가를 데려오세요. 그자가 범인이면 부운에게 신호를 주기에 베레모를 쓰세요. 누군가를 데려가야 되네? 자라나라 머리머리! <laughs> 아, 단서를 모아야 돼요? 와, 밤인데? <clears throat> 밤에 이래도 되나? 안녕?
We haven't met yet. You must be new in town.
Hi 앤디.
Carla was a knockout. Whenever Boone walked around with her, he always had this funny grin on his face like he couldn't believe his luck.
웃었지.
I know we couldn't. That wasn't the only reason she stuck out, though.
아, 그래요.
That girl never minced words.
자, 돌아다니면서 물어볼게요.
If she'd had better food or hospitality, she'd let you hear it. Trouble was, she usually had. I don't think she meant it. She really was a sweet girl. I think she just wanted to remind herself that there's still nicer places in this world than Novac. Who could blame her for that?
부운에게 무슨 일이 있었지?
Had his wife taken. I don't think he'll ever be. I told the rangers up at the station to keep an eye out, but there's just too much ground out there for them to cover.
오케이. 나와 같이 가자. 너한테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어. 공룡 앞이야. 아, 얘가 범인일 수도 있다라는 거구나. 그럼 이만.
Look out for yourself.
레인저 앤디. 와, 이거 그러면 열심히 찾아봐야겠네. 누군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아. 야!
Oh, please don't kill me. I swear I'll have... Wait, you don't work for Mr. Bishop, do you?
아니야. 왜 그런 생각을 했지?
Sorry, it's just you look like his type, you know? You got that hard-ass wasteland explorer thing going on.
제 눈에서 빛이 나네요. 로봇 아니야, 로봇? 당신 뉴레노의 가수 아니야? 비숍이 널 쫓는 이유가 뭐지?
Oh, well, that's all just a big misunderstanding, see? Mr. Bishop, well, he owed me a lot of money, and, you know, he's a busy guy, so I sort of figured I'd just take it off his hands.
아, 그래서 노박으로부터 도망친 건가?
I figured it might take him a while to understand his accounting error and cool down a little. Also, I might have sort of plowed his daughter a little.
가수 일을 찾게 되면 내게 알려주도록 하지.
You do that? Great. I really appreciate that.
Great. 그럼 이만.
Yeah. See you later.
응? 레노에서 3년 동안 살았다뇨? 아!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열쇠가 필요합니다. 뉴레노. 아, 실제로 레노에서 살았었어요? 여긴가? 아, 진짜로?
You have any luck with the ghouls? I'm counting on you.
발가스네. 아까 좋아했던 거잖아.
Yeah, see ya.
얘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노박의 집 얻어야 돼요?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clears throat> 그럼 집 얻으러 가지 뭐. 집부터 얻지 뭐. 아, 맞다. 밤이라서 이 할머니 자잖아. 낮에 올게요, 낮에. 일단은 직진해서 이 두 마리.
저기 왼쪽부터. 아, 창고에 아이템 넣으면 돼요? 아. 창고. 창고에 넣어놓고 가자.
What brings you here?
부인의 아내에 관해.
Boone.